안녕하세요, 헬무새입니다. 술 먹으면 근손실 온다, 술 먹은 다음 날에는 운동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는 대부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술을 안 마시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생활하다 보면 술자리가 불가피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운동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술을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될 때가 있죠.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것은 간의 기능입니다. 간은 단백질을 분해하여 근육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과 독성물질인 암모니아로 분해시키고 신체에 필요한 산화물인 아미노산에 반해 생명유지에 필요없는 암모니아를 독성이 비교적으로 약한 요소로 만들어 소변과 함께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운동에 사용되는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분해시키고 운동으로 인해 근육에서 발생하는 피로물질인 젖산을 다시 포도당으로 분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신체는 생명유지에 가장 큰 관심을 두고 있다고 이전에 얘기했었죠. 알코올도 암모니아와 마찬가지로 생명유지에 전혀 필요없는 독성물질이기 때문에 신체에 들어오는 순간 분해 대상 1순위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했던 업무인 단백질과 포도당 분해 업무는 뒷전으로 밀리게 되고 독성물질인 알코올 분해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럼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게 될까요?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들어보기 전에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운동을 하고 음주를 하게 되는 경우, 운동을 할 때 몸에서 충분히 포도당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운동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평소와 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음주로 인해 알코올 분해 업무에 집중하느라 과부하에 걸린 간 때문에 오랜 기간에 걸쳐 회복되어야 하는 찢어진 근육의 단백질 합성에 문제가 생겨서 회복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그럼 음주 후 다음날 운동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알아봅시다. 음주를 하게 되면 알코올 분해가 다음날까지도 지속되고 이로 인해 글리코겐 분해 업무가 지연되면서 에너지원인 포도당 생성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에너지가 없으니 자연스레 운동 퍼포먼스가 떨어지게 되고 근성장을 위해 고중량을 한계치까지 들어야 하는 헬스인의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단점으로 작용하는 것이죠. 뭐야, 해결해줄 것처럼 하더니 결국 이도저도 하지 말라는 겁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 얼른 좋은 방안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운동 후 술을 마셔야 하는 경우라면 웨이트 트레이닝 직후 탄수화물을 포함한 단백질을 섭취하신 후에 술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마다 소화 능력이 달라서 조금씩 다른 부분은 있지만 일반적으로 단백질은 1시간, 바나나는 30분, 쌀밥은 2시간가량 소요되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하다 하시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현미밥과 같은 탄수화물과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시고, 시간이 없을 때는 바나나와 같은 소화가 빠른 탄수화물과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으로 인해 탄수화물에서 공급되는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이 고갈되면 우리의 몸은 신체 대사를 위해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하여 에너지로 땡겨 써서 근손실이 올 수 있으니 알코올 분해로 간이 바빠지기 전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충분히 공급해주시는 편이 근성장에 있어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술을 마시고 다음날 운동해야 하는 경우라면 그냥 안 하는 편이 좋습니다. 하루 쉰다고 근육이 빠질 일도 없으며 알코올 분해로 지친 간에 충분한 휴식을 주는 것이 내 몸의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그래도 나는 도저히 하루도 빠지면 안 될 것 같다, 무조건 운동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수면을 통해 숙취 해소가 완전히 끝난 후 탄수화물과 단백질 섭취를 해준 뒤 두세 시간 후에 운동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자주 있는 분들은 기왕이면 실리마린과 비타민 B가 포함된 밀크시슬을 장기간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8주가량 섭취하였을 경우 간 건강의 척도인 AST와 ALT에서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여러분들의 빠른 숙취 해소에 도움될 것입니다. 이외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 문의해주세요. 이상 헬무새였습니다.